전이에요. 이십 년 전에 영동고속도로를 우리 공화당 어, 운전수하고 나는 운전하는 게 아니고 우리 운전수가 있었어. 자원봉사자가. 그리고 그 사람이 운전하고 강원도를 갔다가 오는데, 아, 영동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보니까 여기 한 열 명이 여기서 남자 하나 여자 하나가 있는데 남자 하나를 여기다 쓰러뜨려 가지고 두드려 패는데 귀에서 막 피가 나는 거야. 그게 이렇게 나가는데 보여. 차를 타고 싹 지나가는데. 그래서 내가 눈이 굉장히 빨라요.
음,
멀리서 딱 보니까 이게 싸우는 거야.
음,
근데 전부 몸에 문신이 있는 거야.
음,
그 체격이 내보다 두 배 정도 돼. 다 커요, 체격이 뭐. 어, 키는 뭐 내보다 조금 큰데 이 체격이 좋잖아. 근데 한 열 명이 한 명을 두드려 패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이, 이 젊은이야. 이게 맞는 사람이 이런 젊은 사람인데 에, 속도 위반을 했는지 자기 차를 가려, 앞을 막았다는 거야. 나중에 내한테 이야기를 하길래.
음,
그래서 맞아가 쓰러져가 있는데 발로 밟고 막 이러는데 막 피가 나.
음,
그래서 내가 딱 지나가다 운전수 보고 차를 세우라니까 운전수가 여기서 한 오백 미터? 멀어요. 오백 미터면 굉장히 확 달리다 봤으니까 이 중앙선이고 영동고속도로이고 여기 서서. 그래서 이걸 오백 미터를 내가 뛰어갔지. 운전수는 여기 있고 차는 여기 있고.
음,
그러면 여기 영동고속도로에 누가 있나요?
아무도 없.
내 하나밖에 없잖아요.
예,
사람 아무도 없어요. 딱 가서 딱 열 명 있는 사람 중에 제일 덩치 큰 놈을 기사대기를 양쪽으로 올려버렸지.
음,
그리고 얼마나 그 상황이 긴박하겠어요.
음,
한 놈이 뛰어오더니 <laughs> 비쩍 마른 사람이 아무 뭐 <laughs> 체격도 없잖아. 어, 그 양복 입은 사람이 와서 그때는 내 얼굴을 몰라요, 사람들이. 이십 년 전에.
음, 음,
내가 누군지 압니까? 아무도 모를 때예요. 내 대통령 안 나갔을 때니까.
음,
그러고 나를 보더니 좀 무저런 미친놈이 오나 하는데 딱 가지고 담대한 거죠.
아,
얼굴색 하나 안 바뀌어 나는. 가서 그냥 따귀를 좌우로 내리치니까, 그리고 덩치가 크니까 얼마나 정신이 없겠어요. 근데 내 손때가 보통 매운 게 아니에요. 이 그냥 일반 손 같아도 세게 딱 치니까 거기 있는 애들이 기가 죽어가지고 순식간에 애들이 어떻게 돼요?
음,
어처구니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호령을 하는데 그게 여러분이 모르는 방언이야.
음,
그 말에는 한 놈도 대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런 데서 할 수는 없죠. 그러나 유사시에 내 입에서 내가 하는 말이 아닌 말이 나와.
음,
그럼 그 사람이 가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홉 놈을 딱 무릎을 꿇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까지 가는 속도도 일반 속도가 아니에요. 일반 사람 같으면 이렇게 걸어서 뛰어갈 거 아니에요. 그것이 뛰는 게 아니에요. 축지법이야.
음,
순식간에 거기를 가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걔들을 딱 굴복시키고 걔를 그 여자가 차 안에서 막 울고 있어.
음,
그래 여자하고 차 태워서 보냈지.
음,
그 여자 차가 있으니까 타고 보내고 병원에 가라고 보내고 이놈들은 내 간 다음에 이제 다시는 그렇게 안 하겠다고 약속받고 내가 풀어줘 버렸지.
음.
그런데 이게 원칙으로 하려면 이게 예, 실제 원칙으로 하려면 이거 뭐 해야 됩니까? 예?
제,
재판해야 돼, 재판.
음, 해야 돼.
재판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재판해야 되는데 판사 같으면 이거 판사 같으면 재판해야 돼, 안 해야 돼?
음, 해야 돼.
근데 이 광경을 판사가 봤다고 생각해봐.
음,
판사가 재판할 수 있나요?
못하죠.
없어요. 경찰이 와서 검사가 형법에 검사만이, 검사가 기소권이 있죠. 검사 기소권이 있잖아. 이 검사가 기소를 안 하면은 이걸 어떻게 판사가 여서 야, 너가 왜 인마 사람 때려? 너 징역 몇 년? 이렇게 할 수 있나? <laughs> 안 되는 거야. 지금 뭐냐면은 예, 여기에 판사가 와서 소용없어. 검사가 와도 소용있나요?
없어.
없어요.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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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누가 와야 돼? 형사. 경찰이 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경찰이 와서 이렇게 이런 절차를 밟아서 판사는 맨 나중에 재판을 해야 되잖아.
음,
그렇잖아요. 그러면 허경영은 누구 위에 있냐면 판사 위에 있어요.
음,
이거 위에.
음, 음,
원래 판사 위에는 누가 있냐? 대통령이 있어요. 그죠?
음,
얘들이 재판해놔봐야 대통령이 사면, 복권, 그러면 모든 법적 효력이 없어져 버려요.
음, 음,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판사 위에는 대통령이 있고 대통령 위에는 누가 있어요?
허경영.
허경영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가가지고 이걸 잡았으니 어, 이걸 잡을 수가 있나요?
없지.
못하는 거예요, 원래가. 그런데 내가 여기서 이거를 이 경찰보다 더 신속하게 해결해버려.
음,
즉결 처분하고 너 풀어줘 버리고 다시 두 대리 때린 거 그게 마지막이에요. 어, 그러니까 기선을 순식간에 잡았지.
음,
서투른 사람이 가서 때리면 어떻게 되죠?
작살나요.
맞아 죽어요. 그게 왜냐면 따귀를 적당히 때린 게 아니니까.
어,
있는 힘을 다해서 때렸으니까 그 두목발 되는 놈을 금방 내가 알아보잖아. 가서 딱 보면 알잖아.
음,
그거를 때리치니까 다른 애들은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근데 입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왔는데 이게 헷갈리는 거야. 그냥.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전부 생략해버린 거예요.
아, 예,
맞죠? 경찰의 역할을 허경영이가 다 해버리고 문제 해결 끝.
음,
근데 경찰이 실직 개입 때문에 복잡해 이게.
음,
폭력행위처벌법 위반. 그죠?
음, 네,
지난번에 내가 여, 목고무님도 법을 했는데 내가 지난번에 이 형사소송법 이야기했잖아요.
네.
이것이 육법전서가.